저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사람을 모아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산서를 분석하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산서가 숫자와 글씨로만 된 재미없고 어려운 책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담긴 지역사회의 주요 정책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시민들에게 잘 설명하고 예산이 잘 쓰일 수 있게 행정부를 견제하는 역할, 그리고 그런 구의회를 바꾸는 역할을 제가 해보고 싶습니다. 네, 제가 출마를 결정하게 됐었던 거는 사실 사 년 전 세월호 참사가 처음으로 저에게는 정치를 해야겠다고 결심했던 계기입니다. 보통 시민이었던 저에게 있어서 그 당시에 할 수 있었던 것은 눈물 흘리면서 우는 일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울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녹색당 정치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뉴스를 통해서 보는 거대 담론의 변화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이 바뀌고 정책을 시민들과 함께 만들면서 우리의 삶이 바뀌는 그런 경험들을 만들고 싶습니다. 거리에서 선거운동을 하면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구의원이 되어 해야 할 일들을 더욱 단단하게 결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시민들에게 있어서 구의원이란 정말 기대조차 하지 않게 되는, 어떤 일을 하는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인 것 같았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이 있었고 사람들의 삶을 방치하고 있었다라는 생각입니다. 길에서 폐지 줍는 어르신을 배웠습니다. 정말 혼자서 밀지도 못할 만큼 너무 무거운 폐지를 밀-, 끌고 갔었는데 그 폐지 한 덩이, 한 더미의 가격은 오천백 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폐지 줍는 노인의 존엄한 삶을 위해서 네, 소득을 보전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또한 장애의 국가 책임제를 위해서 삭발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 구립 성인 발달 장애인 주간보호센터를 설치하겠습니다. 보건소에서 십 대 여성 등과 성평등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비닐 쓰레기를 감축하는 그런 정책들을 우선적으로 실시하겠습니다. 동물학대를 단속하는 동물권익센터를 만드는 역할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의원에 대해서 어, 사람들이 생각하는 역할 중에 하나는 그럼 무슨 예산 따다 줄래? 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구의원이 해야 되는 역할은 행정부를 견제하고 그리고 현재 비어있는 제도의 공백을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난 은평구의회는 시민들과 어, 지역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새로운 제도를 만드는 그런 과정을 단 한 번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시민공청회도 없었고 그리고 특권의식만이 높았을 뿐입니다. 사 년 동안 한 명의 의원이 평균 이 점 이 건의 조례만을 발의했을 뿐입니다. 폐쇄적이고 또한 일하지 않았던 의회였습니다. 시민들에게 구정 정보를 적극적으로 공개하고 예산 편성과 그리고 결산 과정의 시민 참여를 보장해서 지방의회의 효능감을 시민들이 느낄 수 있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지방선거 아선거구 네, 구산동 대조동 구의원 후보로 출마한 이상희라고 합니다. 저는 사회복지사이자 삼십 대 비혼 여성입니다. 하지만 은평구에서 저와 같은 사람의 삶은 배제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집 중 한 가구가 일 인 가구이고 여성 비율이 절반이 넘지만 은평구의 정책은 화목한 가정, 출산 장려에만 좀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여성들이 안전하고 자유롭게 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그 역할을 해보고 싶습니다.